어, 자, 어우, 생각을 또 많이 신중하게 해요. 아니, 평소 요리를 그래도 좀 하시죠?
아니, 요리 못해요.
제일 잘하는 요리가 뭐예요?
떡국.
떡국. 어머 세상에, 떡국 요번에 설에 많이 먹었겠네.
그쵸?
오, 예, 아유, 그럼요.
어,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얼- 얼마든지. 투어 돌면서 그럼 요리 실력도 좀 많이 늘었겠어요. 아무래도.
아니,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똑같아요?
네.
어, 오늘 아무래도 이 케이크 컨셉을 좀 잡고 가야 되는 게 또 고삼 수험생이란 말이에요, 이제.
네네. 그쵸.
예.
수험생에게 힘이 되는.
음. 누구에게도 힘이 될 것 같긴 해. 근데, 어, 우리 엄마도 먹으면 힘은 날 것 같은데, 예.
사실 때 케이크는 심플해야 예쁘지, 않- 맛있지 않아요?
아, 무조건이죠.
심플해야 예쁘지 않아요?
예.
하나 더 드실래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음, 맛있다. 오늘 준비하느라고 우리 보검 씨는 한 끼도 못 먹었을 거예요.
음, 딸기 너무 맛있다, 그죠?
네, 너무 맛있는데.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어머.
딸기 진짜 맛있어요.
야. 아니, 카메라 감독님까지 생각을 해주면 어떡해. 이분은 한, 한 개 갖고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죄송해요. 하나 써야 돼요.
감독님은 어떻게 하나 더 드릴까요, 감독님? 괜찮, 괜찮대요.
아니요, 아니요. 써야 돼요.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야, 슈가 파우더죠?
네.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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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내린다! 삼월에 내리는 눈. 어우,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어, 나 이, 이에 딸기 씨가 꼈어. 예. 좀 이해해줘요, 보검 씨. 어, 어차피 난 시집 갔으니까.
네.
음. 자, 어머. 이게 또 고삼 수험생들은 먹어줘야 배가 고프거든요.
저희 생각했던 것처럼
아니, 어, 너무 응가 같지 않아요? 아니, 귀여워, 귀여워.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귀여워. 디테일이 있는 거예요.
고삼이니까 세 개.
어, 고삼이니까 세 개. 자, 고삼이니까 세 개.
그리고
자, 어우. 아, 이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생각보다. 어우. 자, 어우. 요거를 가위를 잘라야 되나요, 앞을? 혹시?
네.
그래야 나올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우. 어머, 세상에. 예쁘게.
음.
자, 이제 글씨를 쓰려고. 네, 또 오늘 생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오늘 백승희 양이 대표로 무대 위에서 네, 그렇죠. 아, 아니 많이 만들어본 솜씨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너무 찔끔 나오네.
이게 지금 여기 실내 온도가 생각보다 조금 낮다 보니까 낮아가지고 이게 좀 굳었어요. 이게 따뜻할 때 쭉쭉 나오는데, 음, 전 남친한테 만들어봐서 알거든요, 제가.
그래요, 이거는
에, 안 되고, 안 돼요?
포기, 포기.
왜 안 되지?
아유.
딱딱해요? 이거 좀 말랑.
아, 그냥 여기서 끝내도 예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벌써 끝낸다고요?
네. 네.
너무, 너무 섣부른 판단 아닐까요?
아니에요. 원래 깔끔해야 예쁜 거니까.
그래, 맞아. 케이크는 그냥 이렇게 심플하고 예쁜 게 오히려 더, 어, 그래, 이제 충분해요. 이 정도면. 어머, 오늘, 아니, 우리 백승희 양은 이 층에 앉아있지만 본인을 위한 사실 지금.